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인데요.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아침 묵상하느라 수고하셨고요. 또 한 주간 수고하셨습니다. 어, 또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고 또 힘차게 주말 맞이했으면 좋겠고요. 또 주말 또 하나님 주신 특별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길 소원합니다. 오늘은 야곱이 벧엘에서 꿈을 꾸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좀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예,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야곱이 고향 땅을 떠나서 정말 삼촌 라반 집에 가고 있는 과정, 길 여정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곳에 이르러, 어, 한 곳에 이르러 해가 졌다고 그랬죠. 그래서 거기서, 어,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누워서 잠자고 있었다. 그때 꿈을 꿨죠. 그럼 어떤 꿈을 꿨을까요? 그날에 야곱이 자고 있었어요. 근데 꿈에 뭐가 나타났냐면, 어, 사닥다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계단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계단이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그리고 이 계단이 어디까지 닿았어요? 하늘까지 닿아 있어요. 그렇다면 왜 이런 계단의 모습을 보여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죠. 하나님이 내가 있는 그곳에 임재해 계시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곳에 임재해 계시다. 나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내 가운데 임재해 있다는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데 이 계닥다리, 계단, 사닥다리가 있었는데 이 사닥다리 사이로 뭐가 어떤 일이 있었다고 그랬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 사자들이 뭐예요? 오르락 내리락 했다는 거예요. 천사들이 이 위를 오르락 내리락 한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이 천사들은 누구이며 또 이 천사들이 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했냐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부분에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음, 고대 사회에 갖고 있던 신의 개념에 대해서 좀 알, 알아야 돼요. 고대 사회에서는 신이 있으면 이 신은 일종의 지역신이에요. 지역신. 그래서 우리가 가끔 어, 무슨 환타지 소설이나 환타지 영화 같은 거 보다 보면 요정들이 등장할 때가 있죠. 뭐 숲의 요정이다 하면 이 요정은 숲만 관할하는 거예요. 숲만 담당하는 거예요. 이 숲을 벗어나면 이 요정은 힘을 쓰지 못해요. 그런가 마찬가지로 모든 신들은 이렇게 담당하는 영역이 있고 구역이 있다는 거죠.
천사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천사들이, 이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하는데 이것들은 뭘 의미하느냐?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그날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는 천사들, 이 천사들은 뭐냐면, 하늘로 올라가는 천사들은 뭐냐면 과거 야곱이 지나왔던 곳을 지켰던 천사들이라는 거예요. 야곱이 지나왔잖아요. 거기서 야곱을 지켰던 천사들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내려온 천사는 뭐냐? 야곱이 앞으로 미래에 갈 곳을 지킬 천사들이 내려온다는 거예요. 임무교대하는 거죠. 계속해서 임무교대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야곱이 가는 길마다 미리 가서 하나님께서 뭘 하시는 거예요? 천사를 보내서 일하시는 모습들을 이곳에서 보여주셨다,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참 공감이 됐어요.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렇게 돼 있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어저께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중요한 약속은 뭐예요? 동행이에요. 동행. 내가 너와 동행할 것이다. 함께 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뭘 보여주는 거예요? 사닥다리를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동행할 뿐만 아니라 어디, 어떻게 할 거라고요? 너를 지키며 이끌어. 너를 지킬 것이다. 어떻게? 어디를 가든지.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어떤 특정 지역, 특정 공간에 한정되어 있는 분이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신들은 특정 지역에 한정되어 있다고 생각했지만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는, 모든 영역을, 모든 곳을 다스리는 분이고 어딜 가든지 널 지킬 것이다. 나의 사자들을 미리 보내서 너를 위해서 싸우고 있을 것이고 준비하고 있을 것이다. 그걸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정말 앞길에 가서 미리 싸우고 일하고 있는 모습, 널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모습들을 환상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예전에 제가 집에서 이제 햄스터를 기른 적이 있어요. 햄스터를 한번 기른 적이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햄스터를 길러보겠다 라고 생각해서 햄스터를 길렀어요. 기르게 됐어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뭐가 문제가 있었냐면 햄스터를 남녀 이제 하나씩 산 거예요. 수컷과 암컷. 근데 햄스터가 그렇게 번식력이, 어, 번식력이 큰지 몰랐어요. 사실 햄스터들이 이제 새끼를 낳은 거죠. 그리고 졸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집안에 햄스터가 열 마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대로 가만, 가만히 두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 열 마리를 또 새끼를 낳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마, 뭐, 어마어마하게 늘 거잖아요. 우리 아이들 입장에서는 보기 좋죠. 아, 애가 새로운 생물이 태어나서 자라는 모습을 본다는 건 축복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게 그냥 둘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햄스터 집을 샀어요. 그래서 암컷과 수컷을 분리하고 또 암컷과 수컷끼리 서로 싸우고 막 그런 경우도 많아요. 그럼 또 분리하고 분리하고. 그래서 온통 온 베란다, 저희 베란다가 햄스터 공, 왕국, 햄스터 동물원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들 햄스터 집도 만들고, 뭐 집만 있다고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뭐 톱밥도 깔아야 되고 먹을 것도 해야 되고 해야 될 손이 너무 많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아이들은 좋아하긴 하지만 그것도 준비하고 치우고 이런 거 다 또 부모의 몫이니까 제가 좋아하지도 않는 햄스터 이렇게 돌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냐면 얘가 알까? 얘가 알까? 걔가 알겠어요? 정말 뭐가 필요한지, 뭐, 아, 톱밥이 필요해서 톱밥도 넣고 먹을 것도 하고 놀이도, 놀이기구도 필요하고 그때 하나하나 마련하는 과정들을 얘가 알까? 모르죠. 그런데 우리는 준비하고 있잖아요. 성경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하늘에 나는 새를 봐라. 야, 쟤네들 일도 안 하는데 하나님이 다 먹이는데 하물며 너일까 보냐. 정말 햄스터도 제가 이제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지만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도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돌보잖아요. 근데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내 자녀라면 내가 얼마나 아끼고 돌보겠냐는 거예요. 참 그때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이해할 수 있는 시기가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날의 야곱이 어떻게 생각했어요? 나는 이제 혼자다. 나는 버려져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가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미리 가서 일하고 있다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렵지? 걱정하지 마. 내가 미리 가서 싸우고 일할 거야. 내가 미리 나의 사자를 보낼 거야. 그걸 환상으로 보여주시고 말씀으로 약속하신 거예요. 예전에 제가 어떤 책에서 읽은 이야기인데요. 아이티에 지진이 난 적이 있어요. 아이티에 여러분들 지진 나서 우리 많이 도왔잖아요. 근데 지진이 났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당시 아이티에서 근무했던 유엔 직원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뉴, 뉴질랜드 출신인데 여성이에요. 유엔에서 근무하고 이 여성이 아이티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남편이랑 가족들도 다 와서 일하면서 그곳에 있었어요. 그런데 이 한 번은 지진이 났는데 그때 호텔이, 특별히 남편하고 자녀들이 묵고 있던 호텔이 무너진 거예요.
난리가 났죠. 뉴질랜드 이 직원은 유엔 사무실에 있다가 이 연락을 받고 그 호텔로 갔어요. 갔는데 뭐 거기서 엉망진창이죠. 결국에 자녀가 세 명 있었는데 첫째와 둘째는 목숨을 잃었어요. 그리고 남편도 목숨을 잃었어요. 그런데 셋째는 살았어요. 살았는데 어떻게 살았나 보니까 아버지가 집이 무너지잖아요. 아버지가 셋째만 품에 안은 거. 그래서 아버지 품에 있다 보니까 살아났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쭉 읽는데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이 아이는 너무 어려서 모르잖아요. 아버지가 어떻게 자기를 살렸는지. 모르지만 아버지는 이 아이를 살렸잖아요. 나중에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 언젠가 우리도 하늘나라 가면 알게 될 거예요. 뭘 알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어떻게 지키고 보호해 오셨는지, 우리를 위해서 앞서 나가서 얼마나 싸우셔, 싸워주셨는지 그걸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알게 될 거예요. 그날에 야곱에게 약속하십니다. 뭐라고 약속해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네가 어딜 가든지 지킬 것이다. 앞서 내가 가서 싸우고 일하고 있을 것이다. 이 사실에 우리 확신 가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 또 새로운 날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미리 가서 싸우고 계십니다. 일하고 계세요. 그 부분은 확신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를 지키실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확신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는 그런 확신이 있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 그런 확신을 갖고 살다 보면 정말 오늘 하루 우리가 정말 다르게 살 수 있을 겁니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